안녕하세요. 이대 목동병원의 천은미 교수께서 연합뉴스에 나오셔서 사이다 발언을 멋지게 하셨습니다. 우리 셀트리온의 항체 치료제는 매우 효능이 미라클이다. 그리고 경증에서 중증으로 가는 것을 막아주며 조기에 치료하는 것이 무엇보다 중요하다. 현재 식약처의 투여 조건, 즉 기저질환이나 60세 이상, 60세 미만 기저질환자에 대해서 의사의 판단에 나와 있는 현재의 투약 조건에 대해서 수정이 좀 보완이 필요하다. 그래서 확진을 받게 되면 빠른 시간 안에 좀 투여받을 수 있도록 많은 사람들이 이런 부분들에 대해서 멋지게 사이다 발언을 하셨습니다. 같이 공유하겠습니다.
자, 이 셀트리온의 코로나19 치료제가 유럽에서 사용될 가능성이 높아지고 있다고 하네요. 이제 국산으로는 처음이고 세계에서 세 번째로 개발된 항체 치료제인데 유럽에서 이 한국산 치료제가 대안이 될 수 있다 이렇게 볼 수 있는 겁니까?
네, 저는 굉장히 좋은 거, 국내에서도 저희가 2월 달에 이 항체 치료제가 나올 때 국내에서는 60세 이상이나 폐렴이 있는 18세 이상에서 사용을 하라고 했습니다.
네.
이 항체 치료제가 미국에서 두 가지가 나왔죠. 리제네론 같은 트럼프 대통령이 접종한 경우는 4,500명 3상에서 70% 입원율과 사망률을 낮췄고요. 그다음에 GSK가 개발하고 있는 약제는 85%의 사망률과 입원율을 낮췄습니다. 그런데 이 항체 치료제는 기본적으로 세포로 침투하기 전에 막는 기전을 갖고 있기 때문에 증상 발현 일주일 전, 최소 4일 전에 접종을 해주면 대단히 큰 효과를 나타내고요.
네.
어떤 분께서는 미라클 기적이라고 얘기를 하신 분도 계십니다.
아, 네.
그 정도로 초기 치료하면 좋은데 우리나라는 폐렴이 생겼을 때 기저질환이 있는 60세 이렇게 접종을 하셨기 때문에 이거는 입원율을 낮추는 약제입니다. 입원한 상태에 쓰시는 게 아니기 때문에 국내에서 저는 식약처에서 다시 한번 검토를 꼭 부탁드립니다. 저희는 외래 환자나 생활치료실에 계신 분이 이 항체 치료제를 접종을 하게 되면 코로나19는 2, 3일이 이상이 없다고 갑자기 중증으로 바뀝니다. 그거를 예방할 수 있고 국내 생산이 됐고 다 무료로 제공을 받을 수가 있는 약제거든요. 저는 정말 정말 진심으로 부탁을 드립니다.
아, 네.
다시 한번 꼭 검토를 해서 일반인들이 코로나 진단을 받으면 바로 주사를 맞을 수 있게 해주는 것이 저는 꼭 필요하다고 생각합니다.
네, 그리고요, 식약처가
예, 정말 필요한 말씀, 의미 있는 말씀을 해주셔서 감사드립니다. 마치겠습니다.